팝의 황제 마이클 잭슨. 그는 유럽 콘서트 준비로 불면증에 시달린다. 그의 주치의가 불면증을 치료하기 위해 사용한 약, 프로포폴. 그러나 그것의 과다 투여가 그를 죽음에 이르게 만들었는데,
보통 위 내시경과 같은 진단과 수술에 사용하는 전신 마취제지만 최근에는 불면증, 가벼운 성형과 피부과 치료에서도 사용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프로포폴은 수면제가 아닙니다. 단지 기억중추를 마비시켜 기억이 나지 않는 것이죠. 이때 뇌의 도파민 조절 기능도 마비되어 사람의 기분을 좋게 만드는 물질인 도파민이 뿜어져 나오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중독의 원인입니다. 중독된 사람들은 처음엔 조금씩 맞다가 양을 점차 늘려나가고 나중에는 끊고 싶어도 충동을 이기지 못하고 다시 사용하게 되는 것이죠. 최근에도 끊이지 않고 이슈가 되는 프로포폴, 잘 쓰면 약, 못 쓰면 독이겠죠?